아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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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락방 아루니. 지금 이벽 쪽으로 갔다. 큰 타에서 조심. 몰라 이제 몰라. 아루니 잘 나이스. 회관클 회관클 회관클.
내가 좀 피 때렸어.
야 여기 여기
해리포터 해리포터 하나.
어, 해리포터 가야 돼.
밀어 밀어.
민다 민다 그냥 민다.
배치왕 하나, 해리포터 하나.
카이짤 카이짤.
복도 하나, 전기 하나.
야, 선멸해야 돼, 안돼 싫어.
이건가 세탁일걸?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나이스.
다시 들어갔어.
피아노 창 하나 넘었어.
피아노 입구 하나.
외벽 하나. 외벽.
라스트 외벽.
나 억각이야.
오창 신문신문.
어디? 핑을 찍어, 핑을 찍어.
포카 포카창 포카창. 아마루 짤.
그니까 뽕 받았다.
호카이바 하나 더.
그 포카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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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레스.
와, 당구장 푸시했음. 쏘한다.
설한다.
포카짤 포카짤.
야, 체카 체카. 아, 당구장. 나 부상인 거 몰라, 나 부상인 거 몰라.
천천히 할까? 살리고 할까?
어.
살릴 수 있어.
야, 내가 뒤로 본다. 거기 봐.
야, 앞으로 밀어.
알았어. 격자 하나, 격자 하나.
밀자. 아, 레펠이다 이거. 활복도 하나. 활복도 활복도.
한걸 또.
아,
자, 쏘한물. 나이스! 김시윤!